여러분, 전쟁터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은 적군이 아니라 지도도 없이 전장 한복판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철저하게 성장하는 자산과 소멸하는 자산으로 나뉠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체크리스트를 여러분의 자산에 대입해 보십시오. 만약 해당 사항이 없다면 아프더라도 손을 놓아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배가 앞으로 나아가려면 무거운 닻을 올려야 합니다. 많은 분이 언젠가는 오르겠지 라는 희망 고문에 갇혀 다음과 같은 자산들을 붙들고 있습니다. 첫째, 자족 기능 없는 베드타운의 노후 아파트. 주변에 고소득 일자리가 없고 오직 잠만 자러 가는 동네인데 건물까지 낡았다면 최악입니다. 이런 곳은 하락기에 가장 먼저 떨어지고 상승기에는 가장 늦게, 가장 적게 오릅니다. 둘째, 재건축 가능성이 제로에 수렴하는 소규모 단지. 공사비 폭등 시대에 삼백 세대 미만의 소규모 단지는 사업성이 나오지 않습니다. 대형 건설사가 외면하는 단지는 결국 리모델링조차 힘들어지며 슬럼화의 길을 걷게 됩니다. 셋째, 가짜 호재에 기댄 외곽 토지 및 수익형 부동산. 여기에 곧 전철이 들어온다더라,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선다더라 는 식의 막연한 기대감으로 산 외곽 자산들은 유동성 회수기에 가장 처참하게 무너집니다. 실체가 없는 호재는 초양극화의 파도를 견디지 못합니다. 반대로 세상이 무너져도 살아남을, 아니 오히려 위기 때 더 빛을 발할 자산들의 특징은 명확합니다. 첫째, 희소성이 보장된 핵심지 신축 혹은 준신축. 년 입주 절벽이 현실화되면 신축 아파트는 단순히 주거지를 넘어 안전자산의 지위를 갖게 됩니다. 강남 삼 구, 마용성, 그리고 판교와 과천의 신축은 인플레이션을 방어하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둘째, 삼십 분 법칙에 부합하는 상급지 재건축. 분담금이 무서워 재건축을 피하라고 했지만 역설적으로 그 분담금을 낼 능력이 있는 고소득층이 모여있고 일자리 삼 대 업무지구 지비디, 씨비디, 와이비디에 삼십 분 내로 닿는 지역은 예외입니다. 이곳의 낡은 아파트는 미래의 다이아몬드 원석입니다. 셋째, 하이엔드 커뮤니티와 브랜드 파워를 갖춘 대단지. 이제 아파트는 공동체입니다. 조식 서비스, 수영장, 최고급 피트니스, 철저한 보안을 갖춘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는 그 자체가 하나의 독립된 성 캐슬이 되어 주변 시세를 리딩할 것입니다.
투자의 고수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바로 시장이 차갑게 식었을 때입니다. 초양극화 시대의 가장 핵심적인 실전 전략은 하락기를 이용한 상급지 점유입니다. 표, 상급지, 하급지 하락폭과 반등 속도 비교. 평소에는 상급지와 하급지의 가격 차이가 너무 커서 넘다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흔들리면 하급지는 급락하고 상급지는 상대적으로 덜 떨어지거나 혹은 둘 다 떨어지더라도 절대적인 금액 차이가 좁혀지는 골든타임이 나옵니다. 이때 내 집을 조금 싸게 팔더라도 더 많이 떨어진 혹은 가치 대비 저평가된 상급지로 옮겨가는 것, 이것이 자산의 계급을 바꾸는 유일한 사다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공급 부족의 영향이 본격적으로 시장을 덮치는 해입니다. 이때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전세금 폭등이나 매매가 상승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시장을 예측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자산 중 무엇이 닻이고 무엇이 엔진인가를 구분하고 엔진이 아닌 것들을 정리하여 현금 체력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올 때 그 파도에 휩쓸리는 게 아니라 파도를 타고 상급지라는 목적지에 무사히 안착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부동산 시장은 모두에게 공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 잔인할 정도로 명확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부동산 투자를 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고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돈은 벌고 있는데 쓸 돈이 없다는 것입니다. 수십억짜리 집 한 채를 가지고 있어도 매달 나가는 원리금과 세금에 허덕이며 라면을 먹는 하우스푸어의 삶. 이것은 초양극화 시대에 우리가 지향해야 할 모습입니다. 부동산은 무거운 자산, 하드 에셋입니다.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라는 거대한 세금의 벽이 있고 결정적으로 내가 필요할 때 바로 현금화하기 어렵습니다. 반면 주식, 특히 미국 우량주는 가벼운 자산, 리퀴드 에셋입니다. 스마트폰 터치 몇 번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우량한 기업의 주주가 될 수 있고 오늘 팔면 며칠 내로 현금이 내 손에 들어옵니다. 진정한 자산 전략가는 이 두 자산의 성격 차이를 이용합니다. 부동산은 내 자산의 뿌리이자 레버리지의 근간입니다. 거주 안정을 제공하고 인플레이션으로부터 거액의 자산을 방어합니다. 미국 우량주는 내 자산의 날개이자 현금 흐름의 원천입니다. 부동산이 상승을 멈춘 시기에도 세계 시장의 성장분을 가져다주며 필요할 때 상급지 갈아타기를 위한 종잣돈 역할을 합니다. 대한민국 부동산은 결국 원화 자산입니다. 만약 한국 경제에 예기치 못한 위기가 온다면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부동산 시장도 흔들릴 수 있죠. 이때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바로 달러 자산인 미국 주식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은 단순히 미국 기업이 아닙니다. 전 세계에서 돈을 벌어들이는 지구 대표 기업들입니다. 대한민국의 인구가 줄어들고 내수 시장이 위축되어도 전 세계 사람들이 아이폰을 쓰고 윈도우를 사용하며 에이아이 칩을 찾는 한 이들의 가치는 우상향합니다. 표, 자산별 성격 비교. 여러분이 지금 오억 원의 자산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가고 싶은 상급지는 십오억 원입니다. 십억 원의 갭을 메우기 위해 무작정 기다리는 것은 고통스럽습니다. 이때 오억 원 중 일부를 미국 우량주나 배당 성장이 확실한 이티에프에 에스씨에이치디, 큐큐큐 등 묻어두는 전략을 취해 보십시오. 배당금으로 부동산 대출 이자의 일부를 충당하며 버티는 힘을 기릅니다. 환율 상승기에는 달러 자산의 가치가 올라 부동산 하락을 상쇄하는 헤지 효과를 누립니다. 결정적인 상급지 급매물이 나왔을 때 주식을 즉시 매도하여 계약금을 치르는 기동성을 확보합니다. 초양극화 시대의 승자는 부동산만 아는 바보도 주식만 아는 도박사도 아닙니다. 내 집이라는 단단한 영토 위에 미국 주식이라는 황금 알을 낳는 거위를 함께 키우는 사람입니다. 자산의 팔십 퍼센트는 대한민국 핵심지의 부동산, 실거주에 묻어두어 인플레이션을 방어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글로벌 시장의 성장에 투자하십시오. 이 하이브리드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할 때 여러분의 부는 단순히 축적되는 것이 아니라 폭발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대한민국 부동산의 차가운 수치와 잔혹한 양극화의 논리, 그리고 그 파도를 넘기 위한 실전 전략들을 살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혹시 세상이 너무 불공평하다거나 나는 이미 늦은 게 아닐까 하는 무거운 마음이 드시나요? 하지만 제가 십오 년 동안 부의 정점에 선 사람들을 지켜보며 배운 가장 소중한 진리는 이것입니다. 부부는 단순히 돈의 액수가 아니라 시간을 견뎌내는 근육의 크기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복리의 마법을 이야기할 때 초반의 지루함을 견디지 못합니다. 하지만 복리 그래프를 떠올려 보십시오. 수평선에 가깝게 기어가던 곡선이 수직으로 치솟는 구간은 언제입니까? 바로 마지막 십 년입니다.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년을 버틴 사람과 이십 년을 버틴 사람, 그리고 그 마지막 삼십 년을 채운 사람의 자산 격차는 산술적인 차이가 아니라 차원이 다른 세계의 차이입니다. 초양극화 시대에 우리가 핵심지 자산을 쥐어야 하는 진짜 이유는 그곳이야말로 내 인생의 이천삼십 년을 온전히 맡겨도 복리의 마법이 깨지지 않을 가장 단단한 토양이기 때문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지능보다 중요한 것은 평정심입니다.
시장이 과열될 때 탐욕에 눈멀지 않고 시장이 차갑게 식어 모두가 도망칠 때 공포를 이겨내며 자신의 계획을 실행하는 능력. 그것이 바로 부의 그릇입니다. 제가 만난 자산가들은 대단한 천재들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들은 남들이 소음에 휘둘릴 때 본질을 보았고 남들이 찰나의 이익에 일희일비할 때 십 년 뒤에 지도를 그렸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배운 이 지식들이 여러분의 그릇을 단단하게 만드는 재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 초반에 제가 드린 약속을 기억하십니까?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영상 자체가 여러분의 삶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난 뒤 내일 아침 여러분이 내리는 선택 하나, 여러분이 확인하는 계좌의 성격, 그리고 여러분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빛이 바뀌어야 삶이 바뀝니다. 지금 당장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멈춰 있는 자산에서 성장하는 자산으로 방향을 트는 것, 그리고 내 본업의 가치를 높여 부의 엔진을 가동하는 것. 그 작은 움직임이 십 년 뒤 여러분을 강남의 어느 카페에서 혹은 조용한 서재에서 안도의 미소를 짓게 만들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천삼십육 년에 당신이 지금의 당신에게 어떤 말을 건넬까요? 그때 그 영상을 보고 결단해줘서 고맙다 는 감사일까요? 아니면 왜 그때 알고도 움직이지 않았느냐는 원망일까요? 초양극화는 우리에게 선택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계급의 사다리가 완전히 사라지기 전, 지금이 어쩌면 우리가 온 힘을 다해 그 사다리를 붙잡아야 할 마지막 골든타임일지 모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숫자는 서사가 되고 데이터는 증거가 되며 여러분의 실행은 곧 운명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잔혹한 양극화의 시대에서 도태되는 희생자가 아니라 파도를 타고 승리하는 주인공이 되기를 누구보다 뜨겁게 응원합니다. 오늘의 이 긴 이야기가 여러분의 자산 지도에 환한 불을 밝히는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승을 빕니다.